안녕하십니까. 경북도민방송의 권선혜입니다. 제3회 의용소방대의 날 기념식이 22일 영양군청 대회의실에서 의용소방대원, 소방공무원, 그리고 관내 기관단체 임직원 등 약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. 의용소방대의 날은 의용소방대 설치 근거를 담은 소방법이 제정된 날인 1958년 3월 11일과 소방 119를 조합한 3월 19일이며, 지난 2022년에 이어 올해 세 번째를 맞이한 공식 기념일입니다. 의용소방대원의 봉사정신과 희생정신을 기리고자 오도창 영양군수, 김석현 영양군의회 의장, 김난희 안동소방서장 등 각 기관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기념식은 의용소방대 홍보영상 시청을 시작으로 유공자 표창, 축사, 의용소방가 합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한편 유공자 표창은 행정안전부 장관 표창, 도지사 표창 등 19명이 표창을 받아 의용소방대원들의 자긍심을 높였습니다. 산불뿐만 아니라 크고 작은 사건, 사고 현장에서 항상 힘을 보태준 엄주기 영양의용소방대 연합회장은 이번 기념식을 맞이해 지역의 안전지킴이로서의 역할에 충실히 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는 기회가 됐다고 전했습니다. 오도창 영양군수는 영양군의 산불과 같은 재난 현장에서 항상 도움을 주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희생하고 노력한 의용소방대원들이 자랑스럽고 감사하고 앞으로도 영양군민의 소방안전에 앞장서 줄 것을 부탁드린다라고 말했습니다.